나는 그 얘기를 제일 해주고, 해주고 싶은 거예요. 스카우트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판단을 하는 사람이에요. 여러분들의 실력에 대해서. 뭐 좀 미안한 표현이지만 내가 감히 여러분들을 뭐 개인적인 친분도 없고 여러분들의 스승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야구하는 모습을 어릴 때부터 같이 본 것도 아닌데, 그냥 스카우트라는 직업은 그냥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실력이 경쟁력이 있는지, 내가 일하고 있는 팀에서 뛸 수 있을 능력이 되는지, 내가 일하고 있는 야구 리그에 입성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, 그냥 그런 걸 판단을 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더 그런 판단에 신중해야 되고 평가에 집중해야 되고 한 번 보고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되고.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잘 생각해봐요. 야구에 국한되지 말고 여러분들 지금까지 다 판단을 당하면서 살아왔을걸요? 그리고 여러분들도 판단을 했을 거야. 친구들을 만날 때 똑같은 거 아니야? 이 친구랑 만나면 재밌고, 이 친구랑 만나면 재미없고, 이 친구랑 만나면 밥을 많이 먹고, 이 친구를 만나면 항상 뭐 햄버거를 먹으러 가야 되고, 이 친구를 만나면 이 친구의 의견에 내가 무조건 따라야 되고. 결론이 뭐겠어요? 여러분들도 판단을 할 거야. 그러면 여러분들도 편한 사람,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는 사람, 여러분들도 이 사람하고 있을 때도 좋은 사람들하고 있고 싶은 판단을 하거든. 그렇게 되다 보면 그 사람들하고만 만나지, 저 사람은 벌써 판단을 해버린 거야. 이 사람은 완전 별로, 필요 없다. 아우, 저 사람하고 같이 있기도 싫다. 저 사람 얼굴 보기도 싫다. 그런 사람들 만나겠냐고요. 똑같은 거예요. 여러분들을 판단하는 사람들, 지도자분들, 야구 관계자분들, 스카우트분들, 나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을 판단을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또 보고 싶어 해야 되고, 여러분들에 대해서 더 궁금해야 되고, 여러분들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야 되고, 자꾸 그런 판단을 하게 만들어야지. 그냥 벌써 아, 아, 그 친구 누군지 알아요. 어, 열정 없어요. 아, 그 친구 누군지 알아요. 맨날 아파요. 이렇게 그냥 판단이 돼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런 걸 꼭 명심하세요.